네, 지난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자, 먼저 오늘 이제 교장 인사를 시작하기에 앞서 다 같이 깊게 숨 한번 들여보시, 들여 마시게 보겠습니다. 하, 자, 어떻게 오늘 교회에 들어오셔서 특히 본당에 오셔서 뭔가 상쾌한 기분을 느끼시지 않으셨는지요? 네, 맞습니다. 지난 일요일 교회 대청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의 앉아 계신 바닥을 열심히 네, vacuum을 돌렸습니다. 어, 제가 메릴랜드 중앙에 참석한 이후로 여러 가지 이유로 어, 교회 대청소를 제대로 참석한 적이 없습니다. 지난 안식일 큰맘 먹고 어, 누리와 그리고 저희 아들 태호까지 데리고 참석을 하였는데요. 어, 저는 그동안 저희 교회 사이즈가 굉장히 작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교회를 이렇게 앞 교회 입, 입구부터 교회 안에까지 청소를 하고 나니 우리 교회가 정말 얼마나 넓고 큰지요. 그래서 어, 이렇게 크고 좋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번 어, 청소를 계기로 제가 다니는 이 메릴랜드 중앙교회와 한 발짝 더 가깝게 제, 제 주인, 주인의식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셨던 성도님께서는 꼭 다음 대청소 때 네, 시간을 할애하셔서 우리 교회를 가꾸는 그 좋은 기회를 함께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선교지 소식을 저희가 먼저 보고 원래 안교 순서를 진행하는데요. 어, 조금 순서를 바꿔서 어, 특순을 먼저 진행한 뒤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다음 주에 있을 열세 번째 안식일 학교 헌금에 대하여 어, 알아보고 그 헌금이 누굴 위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어, 함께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제가 안식일 학교 부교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어, 이제 우리 안교장님과 함께 작년에 첫 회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회의를 하던 그날 여러 가지 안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 그 우리가 안식일 학교 시간에 그 선기 소식을 항상 보지 않, 어, 보는데 혹시 그, 어, 선기 소식을 약간 그 제외하면 어떨까요? 빼면 어떨까요? 라는 이제 안건이 나왔습니다. 어, 그 당시에 그 안건을 들으신 우리 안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 안식일 학교는 어, 메릴랜드 중앙 성도님들을 가르치고 성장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어, 세계 선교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당시까지도 그 말씀이 백 퍼센트 이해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우리 저희 안교장님 눈에서 정말 이 불타오르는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그, 그 모두가 그 열정을 보고 어, 그 말씀에 동의를 하고 다음 안건을 넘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어쩌면 사소하게 지나갈지도 모르는 그 삼 분간의 어, 그 선기 소식이 그 우리한테는 뭐 그냥 지나갔을지도 모르지만 어, 이 다른 나라, 이 같은 시간에 다른 나라, 전 세계의 다른 지역 혹은 이 지구 반대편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 성도님들이 자기의 신앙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지, 그리고 자기가 가진 어, 어, 그 커뮤니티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는지를 어, 알고 알게 되는 그런 아주 귀한 수, 어, 소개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 기는 남아시아 지회를 위해서 헌금이 쓰이게 되는데요. 즉 그 다음 주에 저희가 내는 그 헌금이 이 남아시아 지회에서 계획 중인 열 가지의 프로젝트를 위해 헌금이 사용하게 됩니다. 남아시아 지회 관련돼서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부탄, 인도, 몰디브, 네팔 이 총 네 나라가 이 지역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세계 최대 인구를 가진 인, 인도가 포함되어서인지 이 지역의 인구는 십사억 명이고 재림 성도는 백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인구에 비하면 아직도 재림 성도의 수가 많지 않은 것을 알고 있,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어, 제가 이천이십사, 이천십삼 년도 어, 군대를 갓 전역하고 어, 제가 네팔의 히말라야를 다녀왔을 때 찍은 사진들인데요. 어, 그 정말 제가 뭐 해외여행을 한두 번 다녀본 것도 아니었지만 이 당시에 제가 네팔에서 갔던 느꼈던 그 충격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가장 발전되었다고 하는 수도인 카트만두는 어, 공항을 제외한 어, 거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다 비포장인 도로였고요. 그리고 어, 그 자동차와 오토바이 그리고 사람이 신호등도 없는데 모두가 뒤엉켜서 같이 사고도 나지 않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네팔만 갔습니다만 어, 현지에서 제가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도를 여행을 뭐 한 달 넘게 여행을 하고 네팔에 잠깐 들렀다가 가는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도에 대한 이야기도 듣게 되었는데요. 인도가 더하면 더했지 더하지는 덜하진 못하다라는 이야기를 저가, 저에게 해, 해주었습니다. 자, 이 지역은 또한 힌두교가 국교일 만큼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사원이 있고 모든 것을 신처럼 여기는 문화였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인구가 많고 경제적으로 열악하고 종교적으로도 불리한 환경 속에서도 선교가 진행되고 있고 우리의 도움을 절실하게 필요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주 안교 헌금이 들어질 선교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께서 보시는 네, 열 군데인데요. 혹시 잘 안 보실까봐 읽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인도 아우랑가바드의 고등학교 건축, 인도 안니학교의 건물 재건축, 인도 팔라카드 학교의 교실과 실험실 건축, 인도 벵갈루르 로리 삼육대학 영어교회 건축, 인도 벵갈루르 중앙영어교회 건축, 인도 탄자우르 학교의 여기숙사 건축, 인도 망니나푸디의 교회 청소년 훈련센터 재건축, 네팔 우다야푸르 학교의 교실 행정관 건축, 인도 파시카트 여기숙사 어린이 강당 학교 건축, 인도 안다만 제도 나무나 하르 학교의 교실 건축. 자, 보시다시피 열 군데 모두 학교와 관련된 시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재림교회가 가진 위대한 교육의 유산을 어, 인도와 네팔에서도 어, 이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곧 보실 선교지 소식에서도 어, 더 구체적인 내용을 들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다시 한번 어, 제가 마지막으로 그 안식일 학교 헌금을 위해서 어, 여러분께 호소드리는 것은 어, 평상시와 같은 금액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그 헌금을 하실 때 아, 내 헌금이 이런 곳에 쓰여지는구나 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다음 주 안식일 학교 헌금을 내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 더 바라는 것은 평소보다 두 배, 세 배 내지 열 배까지 어, 헌금을 더 해주시면 저희가 정말 그 이 헌금이 저, 어, 예, 그 예획, 예정된 곳에 어, 계획적으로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선교지 소식 보시겠습니다.
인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도 남부의 타밀만두주에 가면 탄자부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토마스 삼육고등학교는 학생과 교사들을 가르치고 훈련시키며 그리스도를 소개해왔습니다. 이 지역의 교회 지도자 대부분이 이 학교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천삼백오십 명의 학생들은 다양한 가정 배경과 종교를 가지고 있으며 모두 좋은 교육을 받기를 갈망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이 아이들이 바른 인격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덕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학교를 떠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여러 학교들에 둘러싸여 있는 이 학교는 학부모들을 끌어들이는 독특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 주변에는 많은 학교가 있지만 부모님들은 우리가 올바른 훈육을 제공하고 하나님을 가르친다는 이유만으로 아이들을 이곳으로 데리고 옵니다.
하지만 오래된 학교이기 때문에 시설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여학생 기숙사는 건물이 매우 낡아서 안전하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정부는 아이들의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 석면 시트가 지붕에 있는 이 건물을 철거하라고 매우 엄격하게 명령했습니다.
미날리니는 여학생 기숙사에 머무는 학생 중 한 명입니다. 미날리니는 멀리 떨어진 곳에 살았기 때문에 이 학교에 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재림교회 출신은 아니지만 기숙사에서 좋은 친구들을 사귀고 하나님에 대해 배우며 수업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숙소 바닥이 콘크리트가 아니라서 아쉬워요. 또 지붕이 석면으로 되어 있죠. 여름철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시설 개선이 필요해요. 또한 더 많은 방과 시설도 필요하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이 드리는 열셋째 안식일 헌금의 일부는 토마스 삼육 고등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여기숙사를 개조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 학교의 학생들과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학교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학교를 위해 열셋째 안식일 헌금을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께서 방금 보셨던 것처럼 네, 그 저희 헌금이 어디에 쓰여지는지 어, 저희가 미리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또 다음 주 안식일은 어, 방금 제가 말씀드린 헌금뿐만 아니라 열세 번째 기억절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어, 잘 생각하셔서 열세 번째 기억절 준비하셔서 다음 주에 함께 그 기억절 암송에 어, 좋은 경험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나오셔서 어, 손님 소개와 헌금 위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